빼고. 오케이, 오케이. 자, 지금 좋아요. 봐봐. 방금 딱 걸렸는데 이 한 네 번 칠 동안에 마지막에 스윙이 제일 빨랐거든요. 그거는 치기 전에 힘을 못 빼고 여기서 힘을 줬다는 얘기잖아. 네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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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, 좋아요. 좋아, 좋아. 자, 자, 지금 잘했어요. 요 상태에서 조금 더 빠르게 해봐요. 이제 요거는 좀 느리, 느리니까 이거는 좀 빠르게. 제, 힘 빼고, 힘 빼고, 힘 빼고, 힘 빼고, 힘 빼고, 힘 빼고. 어때요, 지금? 지금처럼. 근데 이제는 나는, 그죠? 여기 안 맞을 일은 전혀 없어. 그죠? 내가 헛스윙을 할 일은 거의 없잖아요. 그러면 내가 공을 더 지금보다 강하게 치려면, 그죠? 힘을 얼마큼 빼고 있느냐. 근데 여기서 힘을 뺄 때 중요한 게 팔에 이렇게 힘을 빼라는 얘기가 아니에요. 얘는 이렇게 잡, 자세를 잡고 있고 상체에 힘을 빼라는 거죠. 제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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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, 오케이. 자, 치기 전에 미리 힘 빼고, 오케이. 자, 하나, 둘, 다시, 다시. 자, 나, 나. 이제는, 이제는 탁구를 좀 이렇게 칠 필요가 있어요. 약간 정말로 쉽게 얘기하면 놀듯이 타, 타, 나 이렇게 해야 돼. 자꾸 이렇게, 이렇게 하지 말고. 자, 치기 전에 힘을 빼는 느낌 먼저. 좋아. 자, 잘했어, 잘했어, 잘했어. 잘, 괜찮아, 잘했어, 잘했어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또 모인다, 모인다. 아, 모이면 앞으로 안 가, 탁구공이. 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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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나이스. 진짜, 진짜 많이 늘었어요. 그죠? 근데 그 정도까지, 그러니까 이런, 이런 느낌인 거야. 봐봐. 여기까지는, 자, 치지 마요. 자. 여기까지는 누구나 다 해요. 근데 이제 여기서 조금 더 잘 치려면 차이가 있죠. 그래서 이제는, 자, 힘을 내가 주려고 하지 말고 치기 전에 자, 백.
그렇지. 자, 얘도 마찬가지예요. 얘도 마찬가지야. 그렇지. 그죠? 이렇게 세게 못 치잖아. 그죠? 그지? 힘 빼고 탁. 그지? 오케이? 자. 그렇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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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오케이. 자, 이, 연습을 그렇게 하는 건데, 공을 나는 거기다만 줄 테니까, 치고 드라이브하고 계속 불규칙을 해봐요. 알아서. 자. 그렇지. 하다가 돌아설 수 있으면 돌아서고. 그렇지. 딱, 자. 자, 자. 힘 빼고, 힘 빼고. 그렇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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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, 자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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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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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그죠? 이게 붙이자. 그죠? 그죠? 그거를 빨리 감을 잡으란 말이에요. 좋아요. 좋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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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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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어우, 잘한다. 또 준비. 그렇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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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좋아요. 그렇지. 또 힘 빼고, 힘 빼고, 힘 빼고, 힘 빼고. 봐, 너무 좋잖아요. 근데 우리가 경기할 때는 사실 이거보다 이렇게 앞으로 쫓아가죠. 왜냐면 실수를 안 해야 되니까. 그래서 지금보다 실력을 더 끌어올리려면, 공을 더 세게 치려면 어떻게 한다고요? 그렇지. 그죠? 치기 전에 자세는 생각하지 마요. 그냥 노르란 말이야. 편하게. 그렇지. 오케이. 어, 좋아요. 좋아. 오케이. 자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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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응. 어. 어. 힘 빼고, 힘 빼고. 봐봐. 그죠? 그죠? 대부분 이제 걸리는 것들은 힘이 많이 들어가서. 제, 제. 자, 자, 오케이. 자, 자, 마무리, 마무리. 자. 자, 그치. 그죠? 그러니까 이제 많이 좋아졌으니까 한 단계 더 끌어올리자고, 알겠죠? 치기 전에 항상 힘을 빼요.